성막은요, 세 개의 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성전뜰이고요, 하나는 성소고요, 하나는 지성소예요. 그러나 신약에는요, 신약의 예배는요, 그런 구분이 전혀 없잖아요. 구조적 구분도 없고 출입 제한도 없으니까 다 똑같은 예배고 다 똑같은 예배자처럼 보여요. 하지만 영적인 눈에서 보면 구약의 성막처럼 예배의 수준, 예배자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도 뜰까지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눈으로 보면 성소까지 들어와서 예배드리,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지성소까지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몸은 와 있는데 마음이 와 있지 않는 예배, 이게 바로 뜰 예배예요. 우리 예배가 몸만 와서 드리는 예배로 끝나면 안 되겠죠. 마음을 드려야 돼요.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열까요? 여러분의 입이 열려지면 마음이 열려요. 여러분의 몸을 사용하셔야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우리의 몸을 열어야 돼요. 지성소 안에 오늘 말씀에 보면 속죄소가 있다고 말하잖아요. 속죄소는요, 히브리어로 카포렛이라는 뜻이에요. 이 카포렛의 의미는 뭐냐? 우리나라 말로 덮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덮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의 은혜로 덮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주장, 우리의 뜻, 우리의 고집, 우리의 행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덮여지는 거예요. 그 속죄소에는 나는 죽고 하나님이 살아나는 거죠. 지성소 예배는요, 그냥 드려지는 게 아니에요. 피 없으면 안 돼요. 피가 있는 예배여야 돼요. 피는 뭐예요, 여러분? 희생입니다. 헌신입니다. 드림인 거예요. 이 예배가 지성소 예배인가 아닌가, 뭘 보면 압니까? 그 예배자가 예배 후에 자신의 삶을 어떤 모습으로 드리는가, 그 모습 가운데 희생이 있는가, 그 모습 가운데 헌신이 있는가, 그 모습 가운데 드림이 있는가, 그것을 통해 그가 지성소 예배 자인가 아닌가가 판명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예배자로 세워지고 있습니까? 몸만 와 있는 뜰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드리는 성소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지는 지성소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비록 우리의 상황과 형편은 불비하여 영상으로밖에 예배 드릴 수 없지만 우리 용인제일교회 성도님들 그 삶의 각 가정, 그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덮여지는 지성소 예배를 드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여러분 꼭 되셔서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덮여지고 그 은혜로 여러분의 삶과 가정의 변화와 회복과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